안녕하세요. 소확행다육입니다. 예, 지금 태풍 바비가 올라오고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태풍 대비해 가지고 좀 단도리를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게 바람이 아주 거센 몇 년 전에 저 매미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의 태풍이랍니다. 그러니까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오전에 망설이다가 바람이 조금씩 세지는 것 같아서 미리미리 이렇게 안전하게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금 콩죽같이 땀을 <laughs> 흘리면서 저 보이시면 걸이대 세 군데 있는 아이들, 예, 안으로 다 들였습니다. 걸이대는 그냥 두었고요. 예, 바람이 제가 걸이대를 여러분들도 좋지만 이 걸이대 고정하실 때요, 이거 전기선 있죠? 이 아이가 굉장히 강하고 좋답니다. 다른 어떤 것들보다. 그래서 제가 전기선을 구해갖고 아주 튼튼하게 고정을 해놨는데 무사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이렇게 다 들였습니다. 예, 하면서 테이블이 물이 들어가고 또 흙이 막 가고 하니까 조금 불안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방수 되는 요걸 하나 깔았고요. 아유, 열일했습니다 오늘. 근데 아직까지는 바람만 조금씩 조금씩 불지 하늘도 굉장히 맑고요. 예, 햇빛도 좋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두고 나면 안심은 되겠죠. 밖에 두고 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니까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걸이대 아이들 안으로 싹 들였습니다. 제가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에 분갈이를 많이 했거든요. 예, 그래서 걸이대에서 조금 이쁘게 달궈볼까 하고 내놨다가 이렇게 안으로 다 들였습니다. 예, 은홍련 물이 조금 많이 들었어요. 분갈이 해줬죠, 제가 작은 화분에서. 그 다음에 구슬얽기, 예, 요거는 루신다 합식 하나이고, 요거 <laughs> 치와린제 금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금이 나올 때는 강한 햇빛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금다육이는 노지보다는 약간 반양지 반그늘이 좋은 것 같고요. 예, 골든글로우, 요 끝으로 물이 살짝 들었죠. 저는 아침에 해 뜰 때부터 12시까지만 저 그늘막을 벗겨주고, 그 다음에 그늘막 쳐주고, 비닐까지 쳐주니까 물이 크게 많이 들진 않았어요. 예. 그 다음에 요 프리티 보세요. 제가 수형이 이쁜 아이 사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많이 웃자라 또 걱정했는데 그리대 내놨더니 이렇게 색도 들고, 예, 수형이 이렇게 축축 늘어지게 생겼죠. 예. 저 분갈이 했던 아이들, 이 아이는 핑크팁스입니다. 예, 핑크팁스, 예, 파스텔은 요 화분이 제가 저번에 분갈이 했는 거 보여드렸죠. 예, 요거는 어제 분갈이한 오팔리나고요. 놀래라. <laughs> 선풍기가 타임을 맞춰놨더니 지 혼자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갑자기 돌아가네요. 예, 제가 1시간쯤 돌아가고 15분쯤 정지시키고 요렇게 조정을 해놨더니 지 혼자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요 아이 플로라, 예, 요거 금항성, 요 벤바디스, 예, 여기, 예, 깔롱새 화분 요 아이 참 가성비 좋습니다. 요 조금 작은 듯한 릴리시나를 심어도 괜찮고요. 예, 여기 오렌지 먼로를 하나 또 똑같은 화분 심었죠. 예, 제가 똑같은 화분 좋아합니다. 그죠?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가장 햇빛이 오랜 시간 동안 드는데, 여기는 꽃이 피는 조호와 <clears throat> 카멜레온, 그리고 여기 야곱세니금, 꽁의 비름, 예, 불로초, 여기 튀슬송, 요런 아이를 요쪽에 오른쪽에 두었습니다. 요거는 벽어연인데요. 조금 날이 시원해지면 요 아이, 제가 화분이 이제 구비되어 있으니까 풀분에서 요거 처음에 작은 거 사가지고 번식시키려고 다 적심해 가지고 이렇게 꽂아 갖고 요만큼 번식시켰거든요. 이번에도 분갈이 하면서 또 적심해 가지고 조금 풍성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주 작은 콩분에 <laughs> 아이들도 여기 있고요. 예, 요렇게 안으로 이제 안에가 또 꽉 찼습니다. 뭐 빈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도 안으로 들여야 제가 안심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저쪽 거리에 있던 아이들 여기 다 들렸습니다. <clears throat> 예, 당인입니다. 그냥 당인금 아니고요. 랄라 당인 이런 아이들은 물을 조금 좋아하는데 지금 물을 계속 굶겼더니 이 아이 지금 이렇게 말랐습니다. 이런 아이가 한두 아이가 아니에요. 아, 물을 좀 주고 싶은데 입전 요거 태풍 끝나고 나면 여기 잘라갖고 한번 적심해 가지고 새 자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해봐야 되고요. 여기 펑킨요, 이 5변짜리 합식한 아이들 여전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문페얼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참 예쁘거든요. 요 작은 아이인데, 예, 여기서 아주 잘 커주고 있습니다. 멀티카울 립스틱 키가 훌쩍 컸죠. 그 다음에 요 아이가 <laughs> 이 키가 커가지고, 예, 샹그릴라입니다. 샹그릴라도 참 색감이 고운 아이인데, 그죠? 예, 요렇게 안으로 들이고 또 자리가 부족해서 여기 이렇게도 들여놨습니다. 그리고 까라솔 제가 저기 목대 있는 큰 아이 얻어왔던 아이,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이라도 조금 물들었습니다. 예, 테이블 야자 여기 그냥 두었더니 아주 번식도, 예, 새 잎장도 잘 내고 잘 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퍼프, 예, 염자, 그리고 이 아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사해가지고 그 이다육 사장님한테 선물 받은 아이인데 모든 잎장이 다 말라서 떨어지고 지금 여기 하나 붙어 있습니다. 아, 정말 좀 왜 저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에오니움들은 이렇게, 예, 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원래 옛날부터 그러잖아요. 소일구에 양건 고치지 말고 미리미리 대비하면, 이렇게 들이고 나면 밤에 여기를 지나 직접적인 영향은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경부 경산지방이다 보니까 동해안 쪽에 가깝죠. 그래도 태풍의 오른쪽에 있으면 피해가 더 심하답니다. 예, 여러분들도 번거롭고 귀찮죠. 정말 힘들어요. 들여놨더니 집안이 또 꽉 차고 빈틈이 없습니다. 예, 요 경화금 어제 분갈이 한 나이, 예, 하나는 아직 여기 풀분에 있습니다. 예, 이 아이도 차차 분갈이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선반이도 가득 찼습니다. 이제 이 뭐 자꾸 들여갖고도 안 되는데 또 다육이만 보면 들이고 싶은 아이들이 있어서 참 곤란합니다. 그래서 뚜껑도 이렇게 여기 그냥 옆에 세워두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조금 귀찮고 번거롭고 힘들지만 피해를 입고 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아휴, 여기서 <laughs> 영상 마쳐야 되겠습니다. 제가 들이고 나서 안에 들어가면 나오기 싫을까봐 바로 그래 영상을 담다 보니까 등에 땀이 줄줄 납니다. 들어가서 좀 샤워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참 신기해요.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또 초록색으로, 기존에 있던 거는 꽃대가 이렇게 갈색이죠. 근데 새로 올라오는 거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언제까지 제가 알아본 바로는 9월 10월까지도 핀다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두고 보려고 햇빛 잘 드는 자리에 꽃이 필 때는 항상 빛이 좀 받쳐줘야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태풍 대비해 가지고 안으로 다 들였더니 공간이 조금만 넓으면 걸이대 하지 않고 안에서 키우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오늘 영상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예쁘죠 그래도? 예. 예. 제가 고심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아이들도 여기 환경에 어느 정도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다음 영상에서 태풍 피해 없이 밝은 얼굴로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